2022년 예수함께 사순절 묵상 15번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묵상의 제목은 허물어진 성전과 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 가까워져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그는 성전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하고 기록한 성경 말씀을 기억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이런 일을 하다니 무슨 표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겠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짓는데 46해나 걸렸는데 이것을 사흘 만에 세우겠다고요? 그러나 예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자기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야 그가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서 성경 말씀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아멘. 오늘 묵상의 글은 김정환 교우께서, 우리 알버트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구성과 서사에 있어 비슷한 순서와 결을 보이기에 사람들은 함께 본다는 의미를 담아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서와는 완전히 다른 기조로 예수님의 생애를 묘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인 성전 정화 사건에 대한 묘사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모든 공관 복음서들이 성전 정화 사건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며칠 전에 일어난 것으로 묘사한 반면 요한복음은 예수님 사역 초기에 일어난 일로 묘사합니다.
성전에서 장사치들을 내쫓으시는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허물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고 대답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사흘 후의 부활을 의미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성전을 허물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나를 죽여라 라는 말과 동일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성전을 허물라는 선언은 필시 유대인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세워진 성전은 모두 유대교의 제사와 예배가 행해지는 유대교의 본질을 보존하는 핵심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이 장소의 파괴를 선언하신 예수님은 유대교의 파괴를 선언하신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예배의 장소가 파괴되었으니 하나님께 예배드릴 곳이 없어진 것일까요? 얼마 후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나눈 대화를 통해 우리는 성전을 허물라는 예수님의 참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배의 장소를 묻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은 내가 진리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이십니다. 즉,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성전을 허물고 자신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권위의 성전을 허무는 일은 예수님의 몸을 허무는 일과도 같았습니다. 자신의 죽음으로 주님은 모든 사람을 위한 예배의 길을 여십니다.
묵상 내용 읽어주신 알버트님 감사합니다. 성전의 의미를 잃고 껍데기만 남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을 허물라 내가 다시 세우겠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주님, 허물고 세우게 하소서. 우리도 허물고 세우게 하소서. 껍데기를 허물고 참을 다시 세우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